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이곳 타이거밸리에서 애니멀톡을 진행할 zookeeper 박영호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와, 네. 자, 그럼 문 한번 열어보도록. 네, 꼴등이에요. 자, 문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와, 아무도 없어요. 와. 네, 다운이가 이렇게 다가왔는데, 다운이가 왔으니까 맛있는 간식 한번 줘보도록 할게요. 다운이 왔어요? 일로 할까? 좋아. 이런 식으로 네, 코를 갖다 대주면 제가 좋아라는 소리와 함께 맛있는 먹이를 이렇게 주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우리 호랑이 같은 경우는 이빨이 총 4가지 정도로 분류가 돼요. 방금 전에 앞니빨로 이렇게 받아서 먹잖아요. 이 앞니빨이 사냥을 했을 때 동물들의 털을 뽑는 용도로 사용을 하고요. 또 송곳니, 네, 커다란 송곳니는 사냥할 때 적의 숨통을 끊는 역할을 합니다. 또 고기를 먹을 때는 고기를 자르는 용도로도 사용을 해요. 좋아. 네. 그리고 어금니가 총 2가지 종류로 나눠지는데, 네, 어금니, 네, 우리가 일반적으로 아는 어금니는 네, 저작 운동할 때 씹어먹는 네, 그런 어금니가 있고요. 또 톱니 모양의 어금니가 있는데 이게 열육치라고 해서 뼈를 잘게 부숴먹는 역할을 합니다. 전화, 다음, 나 일로 할까? 좋아. 네, 그리고 보시면은 이렇게 뼈째 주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 뼈째 주는 이유가 있습니다. 네, 이 뼈가 부셔지면서 우리 호랑이들 이빨 사이사이에 껴있는 치석을 제거해주는 역할을 해요. 네, 그래서 이렇게 뼈째 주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 가끔 가다가 삼키는 것도 보실 수가 있는데, 네, 삼키면 어떻게 될까요? 네, 삼키면은 다음날 나옵니다. 네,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워낙 네, 소화를 잘 시키는 친구들이기 때문에 네, 다음날에 나오는 걸 볼 수 있고, 우리 사람과 다르게 호랑이 똥에는 인이 많이 함유되어 있어요. 그래서 똥이 하얀 색깔로, 네, 약 반나절만 지나도 하얀 색깔로 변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다운아, 설명이 너무 길어? <laughs> 아이 좋아. 네, 이렇게 코를 예쁘게 갖다 대줄 때마다 제가 좋아라는 말과 함께 같이 clicker를 눌러서 칭찬해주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clicker 소리에도 적응을 시켜주고 제 목소리에도 적응을 시켜주기 위해서 이중으로 이렇게 해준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좋아. 네. 그리고 다운이 한번 보시면은 코가 되게 핑크핑크한 걸 보실 수가 있는데, 우리 호랑이들이 대체적으로 나이가 들면 들수록 코가 점점 짙은 색으로 변한다고 해요. 그래서 아직 코가 핑크핑크한 거는 아직 어린 친구라는 뜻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체로 그런 편이지 모두가 그렇진 않아요. 네. 우리 사람도 나이가 들면 들수록 검버섯 피듯이 우리 호랑이도 코에 멜라닌 색소가 점점 짙은 색으로 변한다고 합니다.
나라도 왔어요. 네, 방금 늦게 온 친구가 동생인 나라고요. 그리고 우리 좀 더 하얀 친구가 다운이에요. 네, 둘이 비교해보면은 뭔가 똑같이 생긴 것 같죠? 네, 근데 우리 한번 눈썹 한번 볼까요? 네, 왼쪽 위에 눈썹 보시면은 우리 나라 늦게 온 친구는 N자 모양으로 되어 있는 거를 보실 수가 있어요. 네, 다운아. 네, 서로 아, 내가 할 거야 약간 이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우리 호랑이가 또 고기를 어마어마하게 많이 먹는 동물로도 유명한데요. 네, 1년에 고기를 약 4,000에서 5,000kg 정도 먹는다고 합니다. 네, 어마어마하죠. 4,000에서 5,000kg이면은 네, 1인분이 보통 소고기 150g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200g만 쳐도 네, 2만 인분 정도를 네, 먹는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아, 네. 자, 우리 호랑이 보시면은 줄무늬가 네, 사람 여기 뭐 있죠? 지문이 있잖아요. 그래서 줄무늬가 모두 다 다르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 줄무늬가 사람으로 치면은 지문과 같은 역할을 해준다 그래요. 네, 그래서 이 호랑이가 어떤 호랑이인지 알 수 있는 역할을 해준다는 거. 우리 다운이 한번 얼마나 큰지 한번 볼까요? 여기 키 나와 있어요. 키. 네, 제 키 몇이죠? 네, 190이네요. <laughs> 네, 왜 웃으시죠? 네. 자, 한번 일어나 볼까요? 좋아. 네, 이렇게 일어나키는 이유는 우리 배 쪽에 혹시 있을 상처나 또 발바닥에 상처가 있나 없나 이런 거를 관찰하기 위해서 이렇게 일으킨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우리 동생도 한번 줘봐야 되니까 잠깐만 문 닫았다가 다시 열도록 할게요. 아, 잠깐 딴 데 갔다 와요. 네, 어우, 네, 문 닫을 때마다 미안해 죽겠어요. 혹시. 네, 와, 나라가 왔어요. 라고 할 뻔했네요. 네, 같이 왔어요. 아이, 좋아. 네, 약간 컴퓨터 앞에 있는 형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 컴퓨터 서로 차지하기 위해서 네, 티격태격 하잖아요. 똑같습니다. 이 친구들한테는 메디컬 트레이닝이라는 게 재미있는 네, 게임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재밌는 놀이를 하면은 맛있는 간식을 주는구나. 내가 할 거야. 해서 서로 뺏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다시 한번 해볼까? 좋아. 네. 손이 4개였으면은 2개 2개씩 했을 텐데, 네, 손이 아쉽게도 2개밖에 안 돼가지고.
우리 다운이도 바로 해볼까? 좋아. 네, 우리 친구들이 평화롭게 먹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두 손으로 서로 교차해서 주고 있습니다. 네, 뭔가 보니까 다른 것 같나요? 네, 쌍둥이입니다. 쌍둥이. 다른 것 같나요? 네, 뭔가 똑같이 생긴 것 같기도 하고 다른 것 같기도 하고. 네, 서로 다른 매력이 있어요. 우리 다운이 같은 경우는, 네, 우리 둘째 다운이 같은 경우는 좀 더 침착해요. 네, 얌전히 가만히 잘 기다려주는 친구고요. 네, 좀 무딘 것 같아요, 성격이. 근데 우리 넷째, <laughs> 우리 나라 같은 경우는 네, 좀 더 막 계속 움직여요. 네, 정신이 없어요, 안에서 보면은. 특히 네, 안쪽에서도 메디컬 트레이닝이라고 하는데 정말 정신없이 계속 움직입니다. 네, 한시도 가만히 있지 못해요. 지금 또 사라졌네요, 말하는데. <laughs> 나라야. 네, 여러분 호랑이 한번 눈 한번 보실까요? 네, 보통 고양이과 동물들은 눈이 어떻게 되어 있죠? 세로 형태로 되어 있죠? 근데 우리 호랑이 같은 경우는 사람과 똑같이 동그라미로 되어 있어요. 네. 이게 사냥 방식과 보는 방식에 따라서 행동하는 시간대에 따라서 다른 건데, 우리 호랑이 같은 경우는 고양이과 동물들이지만 주간에도 많이 활동하는 편이고요. 또 우리 고양이 같은 경우는 덩치가 작잖아요. 그래서 습격하듯이 많이 사냥을 합니다. 근데 호랑이 같은 경우는 쫓아가서 사냥을 하기도 하고, 그래서 평상시에도 잘 볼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동공이 이렇게 사람처럼 동그랗게 발달한 걸 보실 수가 있고요. 네, 고양이 같은 경우는 이렇게 세로로 좁아요. 시야각이. 대신 빛을 모아줍니다. 야간에 사냥하기 적합하게 이렇게 진화를 했고요. 호랑이는 주행성, 야행성 둘 다 왔다 갔다 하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안에서 보시면 계속해서 움직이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 호랑이가 엄청난 마라토너입니다. 하루에 최대 99km까지 이동을 할 수 있대요. 네, 계속 걸어 다녀요. 네, 뛰면은 시속 60km까지 뛸 수 있고요. 근데 평상시에 잘 뛰는 모습은 보실 수가 없습니다. 네, 자주 뛰지 않아요. 네, 우리 나라가 다시 다가오면은 한번 간식을 또 줘보도록. 네, 갑자기 배터리가 없어졌어요. 아, 찍어야지. 다음. 좋아. 다운아. 네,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아직까지는 장난 단계고요. 여기서 이제 더 심해지면은 싸우는데, 싸울 때는 일어나서 싸우는 특징이 있어요. 호랑이 같은 경우는. 네, 두 발로 일어서서 싸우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 나머지는 거의 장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니, 이렇게 기분이 안 좋아.
네, 먹이 먹고 나서 한번 보시면은 꼬리 끝에 한번 주목해 줄까요? 꼬리 끝에. 네, 먹이 다 먹고 나면은 먹이를 다 먹고 나면 꼬리 끝이 네, 살랑살랑 이렇게 춤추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네, 기분 좋은 네, 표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마이크가 좀 별로네요. 네, 한 번 더 일어나 볼까 우리? 아, 엄청 크죠? 네, 이렇게 하면서 발바닥 이런 데를 관찰해 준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수컷 호랑이들 같은 경우는 네, 발바닥이 약 13cm 정도 돼요. 그래서 우리 발바닥이 야생에 찍혀 있는 걸 보고도 이 친구가 수컷인지 네, 암컷인지 다 자란 개체인지 아닌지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잠깐만 더 닫을까? 아, 갔다 와, 딴 데 좀. <laughs> 자, 잠깐 갔다 와. 네, 그래서 언제 다시 열어주나 하고 계속 맴돌고 있는 것 같아요. <laughs> 네, 아, 네, 얼굴에, 네, 네, 그냥 지금은 네, 서로 장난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얼굴에 침을 너무 많이 발라놨어. 다운아, 그만해. 다음. 아, 동생 좀 주자, 동생 좀. 다운아, 어? 동생 좀 주자. 네, 아, 가끔 가다가 안에 들어가서 밀어내고 싶어요, 잠깐. <laughs> 네, 옆으로 밀어주고, 네, 나라 데려와서 좀 먹이고 싶은데. 이렇게 할 수 없는 게 조금 아쉽네요. 네, 둘 다 그냥 놔두고 있어요. 네, 나라 얼굴에 침이 너무 많이 묻었죠?
네, 비 맞은 것 같아요. 다정아, 저것 봐. 나라 얼굴에 침이야. 배고팠나 봐, 다운이가.
마지막 날개까지 먹고 친구들 맛있는 간식 타임을 끝을 났습니다. 자, 근데 우리 야생에서 호랑이 보신 분 계신가요?
아니요.
네, 야생에 호랑이가 거의 없습니다. 네, 불과 10년 전까지만 해도 호랑이 6종을 합쳐서 3,900마리 정도밖에 없었다고 해요. 네, 그나마 많이 보호한 결과 지금 현재 5,500마리까지 약 40%가 증가했다고 합니다. 또 우리 최근 논문에 따르면은 우리 호랑이를 보호하는 것만으로도 자연을 어마어마하게 많이 보호할 수 있다고 하는데, 우리 호랑이 보호하려면 어떤 걸 해야 될까요? 네, 바로 초식동물들이 많아야 되겠죠. 그럼 초식동물들 많으려면 숲과 나무를 보호해줘야 되고요. 숲과 나무를 보호하니까 당연히 환경을 보호해줘야 되고, 그래서 모든 게 다 연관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호랑이뿐만 아니라 모든 동물 친구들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도 제 목을 사랑해야 될 것 같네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그럼 이때까지 애니멀톡을 진행했던 주키퍼 박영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주인공 다운이었어요.
호랑이 안녕.
네, 잠깐 열어둘 테니까 호랑이 좀 보시고, 네, 호멍 좀 때리세요, 호멍.
우와, 하늘아, 어때? 호랑이 크지? 뭐 어떻게 했어? 호랑이가 어떻게 울었어? 그치? 그렇게 울었지. 우와, 이렇게 울었지. 우와, 오빠는? 아, 호랑이한테.
네, 우리 호랑이가 헐떡헐떡거리는 거는 더워서가 아니라 사람과 다르게 땀샘이 없어요. 땀샘이 발바닥에밖에 없기 때문에 이렇게 헐떡헐떡이면서 체온 조절을 하는 거라고 합니다.